이 핑크 크래커를 활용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. 좀 깔끔한 톤을 활용을 해서 이 컬러, sweet beige 컬러를 활용을 해서 유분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고 톤을 좀 일정하게 맞춰줄게요. 이 ocean pink 컬러를 활용을 해줄게요. 이렇게 핑크색이 꽤 강하게 발색되는 컬러예요. Blaze purple, 매력적인 purple blue 컬러인데요. 차가운 느낌의 이제 purple 컬러인데 이 컬러를 쌍꺼풀 라인에 발라줘 볼게요. 위에는 Blooming Again이라는 이 컬러, 펄땡이 컬러예요. 얘를 under 애교살 앞머리에 톡톡 올려줄게요. 이제 마스카라를 해주고 그리고 이 획기 도는 이 Purple Sand 컬러로 눈꼬리 부분을 조금 깊이감 있게 만들어줄게요. 마지막 활용 점정! 핑크 크래커 컬러를 눈두덩이에 발라서 bling bling하게 만들어줄게요. 컬러가 정말 예쁘답니다.